보름달입니다. 네, 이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CubeX라는 게임이고요. 네, 일단 간단한 게임인 만큼 네, 일단 간단한 게임인 만큼 일단 뭐 설명하는데 몇 분 안 걸리니까 네, 일단은 어제 영상이 이틀 연속으로 안 올라왔죠. 예, 죄송합니다. 이게 월요일엔 귀차니즘이 도지고 화요일에는 진짜 일찍 자야 돼서 일찍 잤어야 돼가지고 원래는 새벽이라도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못 올리게 됐네요. 예, 죄송합니다. 그리고 또 지금 여기 이 게임에서 해야 될 얘기는 아닌 것 같지만 지금 아크스피어랑 링토스 영상을 낮에 찍으려고 했어요. 네, 학교 갔다 와서 찍으려고 했는데 영상이 다 날아갔습니다. 네, 세 번 연속 오류가 나가지고 네, 지금 링토스 같은 경우는 1회분이 날아갔고 아크스피어는 복구도 못하는데 보여드리지도 못하는데 2회분이 증발했습니다. 이런 기적 같은 2회분이 증발. 네, 일단 뭐 그렇다고요. 그렇고 네, 일단 옵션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그 다음에 소리를 끄고 킬 수 있고, 그 다음 튜토리얼이 있습니다. 튜토리얼, 그 다음에 done을 누르면 확인되고, 일단 영상을 설명시켜드리는 일단 게임을 설명해 드리려는 자리니까 튜토리얼은 일단 키고 게임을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냥 구글에 연동해서 업적이나 그 leaderboard 그런 거 나오는 거고, More Games는 그냥 광고입니다. 누르지 마세요. 이렇게 광고 나오죠. 그 다음에 이 키를 누르면 플레이가 되고 튜토리얼 네, 이렇게 이해하셨죠? 이렇게 하면 되는 게임입니다. 이렇게 그 다음 10개 단위로 이렇게 약간씩 끊어지는 부분이 있고, 야, 방금 전에 네, 멍 때리다 훅 갈 뻔했네요. 네, 10개 단위로 아마 네, 음량이 점점 더 풍부해지는 것 같습니다. 오, 신기록. 예, 점점 빨라지죠? 이러다가 중간이 나오면 전 끝납니다. 네, 64개. 와, 그 신기록이네요. 거의 기록 베스트가 보셨다시피 66, 33개인가 아마 그 정도였죠. 거의 두 배가 가까이 했네요. 네, 그 다음 다시 플레이, 그 다음에 될 줄 알고 다시 플레이하면 전 안 됩니다. 네, 제가 제일 잘 알아요, 이게. 네, 그 다음 10개. 네, 이게 처음에는 그냥 멜로디만 나오다가 그 다음에 또 비트가 생기고, 예, 터치가 안 됐네요. 이런 망할.
일단 이번 판만 하고 끝내도록, 예, 영상 마쳐야 될 것 같네요. 어차피 이 게임은 이거 그냥 올릴까 말까 좀 거선한 게임이라서 그냥 앞부분에서 얘기했던 그냥 뭐 그런 얘기를 했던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네, 그냥 공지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저 망, 아, 예. 네, 그러면 예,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추억속보름달이었고요. 네, 진짜 영상 이틀 연속 못 올린 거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네, 그렇고요. 예, 그러면 좋은 하루 되세요.